喂，關門啦！我哋今晚住喺度，放人
킬러가 몰랐던 건 그가 엘리베이터로 돌아가서 자기 진짜 층 버튼을 눌렀을 때 엘리베이터 안에 숨겨진 카메라가 이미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있었다는 거였죠. 알고 보니 경찰은 진작부터 건물 곳곳에 엄청난 양의 감시 장비를 설치해놓고 킬러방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전면적인 준비에 돌입했고 심지어 마지막에는 그가 버린 쓰레기 봉투까지 교체해가며 단서를 찾았지만 결국 경찰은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는데 알고 보니 이 킬러는 줄곧 경찰이 자기를 감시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나중에 성룡은 동네 시장에서 그를 다시 만났는데 이번에 킬러는 성룡을 꼼꼼히 캐물었고 성룡이 무기를 소지했는지 확인했죠. 두 사람이 한바탕 대화를 나눈 후 성룡은 킬러를 자기 집에 초대했고 킬러는 놀랍게도 그걸 받아들였는데 알고 보니 킬러는 이 기회를 빌려 성룡의 집을 살펴보려던 거였습니다. 킬러는 들어가자마자 가구 표면을 만지작거리며 먼지를 찾았고 성룡이 여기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확인하려 했죠. 바로 그가 액자 위에 흠집을 알아채려는 순간 성룡은 재빨리 그의 주의를 돌렸고 심지어 킬러에게 요리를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식탁에서 킬러는 갑자기 성룡 딸로 위장한 경찰 은지에게 이마의 흉터에 대해 물었고 성룡은 잠시 멍해졌다가 은지에게 킬러와 계속 대화하라고 하고 자신은 화장실에 가는 척했죠. 킬러가 계속 추궁하자 은지는 이마의 흉터가 어렸을 때 싸우다 생긴 거고 심지어 자기 아빠인 성룡한테 혼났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러나 은지가 이게 함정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성룡이 돌아와 앉는 순간 킬러는 바로 성룡 쪽으로 몸을 돌리며 똑같은 질문을 또 던졌죠.